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고수TV의 최병식입니다. 이곳은 무등산에 와 있습니다. 무등산에 오시면 탐방로가 있는데 1코스와 2코스로 나누는데요. 잠깐 무등산 국립공원에 대해서 1코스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1코스는 바람재와 동화사채, 그 다음에 중봉, 서석대, 장불재가 있고요. 2코스는 바람재와 중머리재, 세인봉, 중심사가 있습니다. 1코스 구간은 4.9km고요. 약 1시간 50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겠습니다. 2코스는 6.1km, 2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그리고 무등산 중심사 입구의 탐방로를 보면 옛 무등산 옛길과 무등산 옛길 2구간이 있습니다. 1구간은 무등산 공원 사무소에서 비롯해서 세가마트, 물통거리, 치마바위, 그리고 천왕봉 서석대로 연결되는 길이 있고요. 2구간은 무등산 옛 구간으로서 치마바위와 중봉, 중봉 삼거리, 용추 삼거리, 장불재, 안양산, 규암봉 이렇게 코스가 있는데요. 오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우리 무등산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건강을 찾아서 같이 했으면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또한 무등산에 오셔서 어떤 분들은 흡연도 많이 하시는데요. 흡연하시게 되면 최대 200만원까지 과태료를 부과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흡연하지 마시고 좋은 공기 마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쓰레기 투기 금지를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본인들이 음식이나 과일 껍질 등에 버리고 있는데요. 적발 시에는 자연공원법 제21조 1항에 의거 과태료가 부과되오니 꼭 챙겨서 가져가시고 우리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미래를 위해 항상 마음가짐 가졌으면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번 무등산 보실래요? 이곳은 바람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